이번에 해볼 영상은 Ourbit 관련된 영상입니다. 이번 게 최고 수준의 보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케이와이씨 하고 입금했을 때 백 달러를 주고요. 입금한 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payback을 해줍니다. 입금액은 제한이 있고요. task 삼 번은 트레이드 미션인데 트레이드 미션 같은 경우는 추천드리진 않고요. 하실 분들만 하시면 될 것 같고, task 사 번 단순 팔로우 미션입니다. 여기서 가져갈 수 있는 금액이 이백이십 달러가 되겠습니다. 이벤트 기간은 팔월 이십일일부터 팔월 이십육일까지로 오 일 동안 좀 짧은 기간 동안 진행이 되고요. 미션 일 번이 케이와이씨 하고 아무 금액이나 입금했을 때 백 달러를 받는 건데, 미션 이 번이 이십 퍼센트 payback이 있습니다. 오백 달러를 넣어야지 백 달러를 주는 이벤트가 있어요. 오백 달러까지 다 넣어줘야 이백 달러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거래량을 이만 달러 이상을 해야 되는데 이만 달러의 수수료는 팔 달러 정도 나갑니다. 염두를 해두시고, 거래량 잡을 때 일 분 이상 포지션을 잡아야지만 거래량에 측정이 됩니다. 그 조건을 달성을 해야지 미션 이에서 백 달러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. 입금을 무조건 해야 되니까 두 가지 경우가 있고요. 증정금을 받으려면 핸드폰 바인딩을 꼭 해줘야 되기 때문에 핸드폰 바인딩 꼭 하시고요. 미션 삼 번 트레이드 이벤트가 있습니다. 선물 거래량 십만에 오십 달러를 주는데 단순하게 거래량만 찍었을 때 사십 달러가 나갑니다. 수수료 들어가는 것보다는 좀 더 많이 받고요. 오십만 달러도 똑같이 나오고 칠십만 달러가 조금 더 높고요. 선물한 금액만큼 payback 해준다라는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기존 유저들한테도 거래량 이벤트가 있는데 입금한 금액과 거래량 두 조건을 만족시켰을 때 증정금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십오만 달러 했을 때 육십 달러의 수수료가 들어가니까 그렇게 좋은 미션은 아니고요. 미션 사 번은 글림 미션을 깨면 되는데요. 텔레그램 입장하고 트위터 입장하고 유아이디 넣어주시면 됩니다. 레퍼럴 받은 사람 유아이디도 필요하고요. 선착순 삼백 명 준다고 하니까 요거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콜 이벤트라서 제 레퍼럴 주소로만 가입을 하셔야 이벤트에 참여가 됩니다. 미션 일과 미션 이는 영업일 이 일 이내에 지급이니까 월요일날 하면은 수요일이나 목요일 이 정도에 들어온다고 하는 거고요. 미션 삼이랑 미션 사는 이벤트 종료 후에 오 영업일 이내에 준다고 합니다. 케이와이씨 완료하고 한국 핸드폰 번호로 바인딩을 해야 되고요. 미션 이는 금액에 따라서 선물 증정금을 받는 거니까 오백 달러 이상 입금하시는 게 좋습니다. 증정금을 받기 전이나 증정금을 받은 다음에 증정금이 있는 상태에서 자산 출금하면은 증정금이 사라지니까 염두에 두시고요. 일 분 이상 유지해야 됩니다. 이 조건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. 선물 증정금을 통해서 거래량을 만들면은 이벤트 거래량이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케이와이씨에서 증정금을 받아서 거래를 하는 것이 아닌 미션 일 번 참여하고 입금한 다음에 바로 오백 달러로 이만 달러의 거래량을 채워주시면 됩니다. 이전보다 더 괜찮은 리워드로 돌아와서 여기서는 좀 다계정을 많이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계정 다섯 개만 해도 백만 원의 금액이 나옵니다. 그래서 요거는 꼭 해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증정금 녹이는 방법은 이전 영상 참고하셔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에 Ourbit 괜찮은 이벤트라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이상입니다.